안녕하세요. 엄마의 풍선아트입니다. 오늘은 라운드 풍선으로 어, 어디에든지 장식할 수 있는 그런 꽃 한 송이로 장식할 수 있는 어, 풍선 장식 꽃 한 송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 인치 풍선 요거 네 개, 네 개에다가 이제 중앙에 뭐 흰색이나 노란색도 괜찮고요. 그리고 요거 줄기 할 수 있는 초록색 이백육십 풍선, 그리고 이제 받침할 수 있는 제가 요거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. 사 클러스터 초록색, 그리고 조금 작게 해가지고 사 클러스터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요거는 지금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요 꽃 모양하고 똑같이 만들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만들어 놨고요. 자, 요거 꽃 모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밑에 이제 받침으로, 어, 물풍선 조그맣게 하나 어, 만들어 놨습니다. 그러면 어디든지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물풍선 하나 준비됐고요. 자, 먼저 꽃, 꽃 먼저 만들어 보죠. 꽃 크기는 어, 뭐, 요 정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 송이지만 라운드 풍선이기 때문에 좀 크게 나오죠. 자, 이렇게 하나 일단 잡고, 자, 라운드 풍선은 이렇게 눌러줘야지만이 동글동글 그렇게 됩니다. 자, 같은 사이즈로 하나 더 해서 duplicate 이렇게 돌려서 묶어줍니다. 묶어주고 또 요거 두 개 남은 거 마저 같은 사이즈로 자, 같은 사이즈로 duplicate 묶어주고, 자, 요거 가운데 넣어서 한 바퀴만 이렇게 살짝 돌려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사 클러스터가 나오죠. 요거 하나, 자, 파란 초록 색깔로 요거 하나 했고요. 흰색 조금 작게 하나 했고요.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꽃에 들어갈 뭐 흰색이나 노란색이나 뭐 핑크색이나 여기 들어갈 거, 자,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묶어주고요. 자, 여기 가운데다 놓고 왔다 갔다 몇 바퀴 이렇게 돌려줍니다. 그러면 꽃 모양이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받침. 요 꼭지 부분 가지고 와서 놓고 역시 돌려서 이제 이렇게 묶어줍니다. 그러면 받침이 준비가 됐고요. 꽃이 준비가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줄기. 줄기를 길게 할 거기 때문에 자, 길지만 뭐 너무 길면은 또 안 되고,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요만큼 남기고 불었지만 조금 잘라낼 겁니다. 묶어주고 이 정도 길이면은 너무 긴 것 같아서 음, 자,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벌려서 넣어주고 요거를 한번 돌려줍니다. 이렇게 한번 돌려주면 자, 여기에 지금 이렇게 받침이 그리고 줄기가 준비가 됐고요. 자, 줄기 밑에 여기 밑에다가 이제 요 물풍선을 달아줄 겁니다. 그래서 요거랑 묶어줘도 되지만 그냥 요렇게 붙잡고 또 몇 바퀴 돌려줘도 됩니다. 이렇게 몇 바퀴 돌려서 그냥 요렇게 달아주면 됩니다. 물풍선. 그러면 어디든지 갖다 이렇게 툭 세워 놓을 수 있는, 자, 지금 여기까지가 완성이 됐고요. 받침, 그리고 잡아주는 거, 그리고 길이. 자, 이건 이제 길어서 제가 밑으로 내려놓겠습니다. 밑으로 내려도 기네요. 자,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왔는데요. 엄청 길죠?
너무 길기 때문에 어, 요 정도, 자, 요 정도, 지금 아까 여기 남은 것 중에서 요 정도 이렇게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람을 빼고 묶어주죠. 자, 이렇게 바람을 빼고 묶어줬는데 어느 정도 긴가? 지금 이 정도 깁니다. 이 정도. 음. 그래서 이제 요 위에다가, 요 위에 요 꼭지를 잡고 바짝 당겨서 역시 돌려서 묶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, 이렇게 하고 나서 자리를 잡아주죠. 이렇게. 자, 이러면 지금 완성인데요. 너무 길어서 지금 보이지가 않는데, 자, 이렇게. 그러면 어디든지 물풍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 있는, 서 있는, 이렇게 서 있는 꽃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지금 너무 길다 보니까 이 위에까지 한 번에 나오기가 어려운데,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너무나 예쁜 풍선 장식을 할 수 있는, 자, 이렇게 풍선 장식 꽃, 라운드 풍선으로 했기 때문에 화려하죠. 화사하고 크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라운드 풍선 꽃 한 송이 장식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